매일 아침 라디오처럼 들으시면 뉴스가 지식이 되는 종합경제 지식 플랫폼. 매일 증시 부동산 코인 한 번에 뉴스도 듣고 경제 지식도 늘고 영어가 늘고 지금 시작합니다.
4월 15일자 트럼프 관세 뉴스 요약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최근 미국의 관세 정책이 너무 자꾸 바뀌어서 많은 사람들이 혼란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스마트폰에 대한 관세를 부과한다고 했다가 하루 만에 아니라고 다시 발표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마치 아침 드라마 주인공처럼 눈 밑에 점 하나 찍었다고 다른 사람으로 변한 것처럼 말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미국의 관세 정책이 오락가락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혼란이 일어나는 이유는 트럼프 정부가 관세를 세 가지 종류로 나눠서 적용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첫 번째는 기본 관세입니다. 예를 들어 불닭볶음면 같은 한국의 인기 제품이 미국에 수출되면 그 제품에 대해 10%의 기본 관세가 부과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한국은 미국과 자유협정, 그러니까 FTA를 맺었기 때문에 이런 관세가 없었죠. 하지만 트럼프 정부는 기본적으로 모든 나라에 10%의 기본 관세를 매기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미국에 수출하는 불닭볶음면이나 화장품 같은 제품들도 최소 10%의 관세를 내야 하는 상황이 된 겁니다. 이게 기본 관세의 내용이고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두 번째 상호 관세를 또 붙입니다. 상호 관세는 기본 관세에 대체하는 개념이죠. 예를 들어 우리가 미국에 수출하려는 자동차나 반도차, 화장품 등에 대해 더 높은 세금을 부과하는 것이 상호관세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더 전략적이고 잘 팔리는 물건, 미국의 한국 제품이 잘 팔리는 핫한 물건이라고 하면 거기에 대해선 상호관세를 따로 붙이는 겁니다. 한국은 현재 25%의 상호관세를 부과받고 있습니다. 이 상호관세 부분이 미국이 한국이랑 협상을 할 때 아주 유용하게 쓰려고 하는 카드입니다. 예를 들어서 방위비 분담금이나 농산물 검역과 같은 아주 민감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상호관세를 일부러 부과한 거죠. 협상의 카드로 말이죠. 이런 상호관세는 결국 협상용 카드로 쓰는 것이기 때문에 나중에 없앨 가능성도 큽니다. 그래서 상호관세, 곧 협상용 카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기본관세, 상호관세가 있고 마지막으로 품목관세가 있습니다. 이 품목관세는 주로 중요한 산업에 대해 부과하는 세금입니다. 반도체, 우리나라의 삼성 하이닉스, 스마트폰, 삼성, 자동차, 현대, 기아와 같은 품목이 적용되겠죠. 이 품목들은 자세히 들어보면 미국이 자국의 공장을 세우기를 원하고 있어서 이 품목들을 전략적으로 선택한 겁니다. 결론적으로 미국은 이들 제품에 대해 계속적으로 높은 세금을 부과해서 한국에서 생산하지 말고 미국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생산을 하라라는 전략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철강이나 자동차 산업에 이미 품목관세가 부과되어 있고 앞으로 스마트폰이나 의약품에도 품목관세가 추가될 예정입니다. 다시 말하지만 트럼프 정부는 단순한 제품이 아니라 미국 내에서의 첨단 제조업, 즉 차를 만드는 공장이나 IT 장비를 만드는 공장을 자기네 나라에 세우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품목 관세는 미국의 산업 전략과 아주 중요하게 연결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를 통해서 미국이 자국 내 제조업을 부활시키고 자동차 산업이나 반도체 산업 같은 분야에서 미국 내 일자리를 늘리려는 목적이 크죠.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 내 백인 노동자들의 지지를 받기 위해서 이런 관세 정책을 강행하고 있습니다. 사실 한국을 비롯한 다른 나라들이 미국에 수출하는 이유는 달러를 벌기 위해서인데요. 미국은 기축통화국으로서 강달러를 계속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 결과로 미국 내 제조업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트럼프 정부는 강달러 정책을 유지하면서도 제조업을 되살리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런 관세가 한국 같은 동맹국들에게는 불리하게 작용한다는 것입니다. 미국이 중국과의 무역전쟁을 벌이면 벌일수록 중국에 대해 다양한 관세를 부과한 것과는 달리 한국과 같은 동맹국들에게도 관세를 쳐막이면서 우리조차 미국에 대한 신뢰를 잃었습니다. 저희도 느끼기에 트럼프 대통령이 사실 처음에는 중국을 목표로 한 관세였지만 지금은 동맹국들까지 포함되면서 혼란이 가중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미국의 관세 정책이 단기적인 우리나라의 경제 문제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 한국과 미국 간의 무역 관계 그리고 글로벌 경제에도 큰 영향을 미친다는 점이죠. 그래서 지금까지 미국이 제시한 복잡한 관세 정책, 이리 갔다 왔다리 갔다 하는 모습을 한마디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도 한번 운을 띄워봤습니다. 이러한 힘겨루기가 앞으로 트럼프 정권 내에 2, 3년 동안에 우리와 미국의 그리고 우리와 세계관의 수출입을 할 때 품목에 대해서 얼마만큼 관세를 매기고 누가 갑이고 누가 을이고 누가 위에 있고 누가 따라가야 하는지를 결정하는 매우 중요한 정치적인 결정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 애매한 관계에 대해서 선을 정확히 긋고 정리를 잘 해놔야겠습니다. 지금 이러한 관세 정책이 계속 이루어지면 우리나라 또한 물가 상승에 대해서도 예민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정부는 이 상황에 대해서 촉각을 두세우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에 대해서 또 다른 뉴스가 나오게 되면 내일 아침에 긴급하게라도 다시 한번 뉴스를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주요 부동산 및 비트코인 현물 관련 기타 관련 소식들입니다. 반포주공 1단지 1, 2, 4지구가 드디어 대규모 재건축이 시작됩니다. 바로 반포 DH 클래스인데요. 이것은 한강뷰는 기본 최신식 커뮤니티 시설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아이스링크, 워터파크, 골프 연습장에 오페라하우스까지 들어간다고 하니까 요즘 같은 세상에 이런 곳도 있나 싶을 정도로 화려합니다. 위치는 뭐 말할 것도 없죠. 구 반포역, 동작역과 가까운 초역세권에다가 한강이 바라보이는 입지. 그래서인지 이미 주변 부동산 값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바로 근처에 있는 래미안 원베일리 84평형 같은 경우는 46억, 이 분양가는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을 텐데 25평은 20억대입니다. 34평은 30억대를 예상한다고 하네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로또 청약이라는 사실입니다. 강남권에서 인기 많은 분양은 당첨 확률이 90대 1을 당연히 넘죠. 그래서 이번 분양도 만약 당첨되면 정말 로또 수준입니다. 이런 기회가 오면 한 번쯤 눈여겨볼 가치가 있겠죠? 분양 일정이 상반기 내로 시작될 것으로 보이니까 귀를 기울이시면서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두 번째는 2025년 전문가들의 서울 부동산에 대한 예측 내용들인데요. 2025년 서울의 부동산 시장은 규제 강화와 공급 부족 문제로 인해서 큰 변화를 겪을 것으로 보인다고 박원갑 박사와 그 외의 전문가들이 현재 서울의 주택 보급률이 14년 만에 최저라는 충격적인 사실을 전하면서 공급이 늘어나지 않으면 결국 수요를 억제하는 방법 외에는 해결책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들은 오늘 이야기한 사실인데요. 특히 서울 강남과 용산 같은 인기 지역은 이미 거래가 거의 끊긴 상황이라고 합니다. 매수세가 위축되면서 급매물이 나올 가능성이 커졌고 이는 결국 가격 하락으로밖에 이어질 수 없을 텐데요. 그런데 이뿐만이 아니라 금리 인하보다는 대출 규제가 더 큰 영향을 미친다는 분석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즉, 대출의 문턱이 높아지면서 집을 사려는 사람들은 더욱 줄어들고 그 여파가 주택시장에 큰 충격을 줄 수 있다는 거죠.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 정부는 규제를 풀기보다는 더 강력하게 수요를 억제하는 방향으로 정책을 강화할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서 대출 규제 강화나 토지거래 허가구역 확대가 바로 그 방법이 될 수 있다라고 전문가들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변화는 마치 라면물이 끓기 전에 불을 약하게 하는 것처럼 서서히 나타날 수도 있다라는 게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또한 강남 15억 초과 아파트와 같은 고가 주택에 대한 규제가 다시 등장할 가능성도 있다고 경고를 하고 있는데요. 과거 청약통장 없는 집이 없다라고 했던 시절을 떠올리면 거래의 진입장벽을 높이려는 정부의 의도가 아주 명확해진 셈입니다. 결국은 이번 부동산 시장의 가장 큰 관건은 수요 억제와 정치적 변수가 어떻게 맞물려서 변화할지에 달려있는 것 같습니다. 6월 다가오는 대선 결과에 따라 시장 흐름이 크게 달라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인데요. 부동산 투자자들은 철저한 대비와 신중한 판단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여러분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매일 아침 이거 하나만 들으시면 증시부터 부동산, 비트코인까지 모든 주요 경제 소식을 정리해서 한 번에 들으실 수 있도록 또 내일 아침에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